안녕하십니까. 형곡 우리마트점 얼음정수기 냉장고 1일 강의를 하게 된 오석환 LG 선임이라고 합니다. 박수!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은 얼음정수기 냉장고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얼음정수기 냉장고를 설명하기 전에 이 얼음정수기가 몇 년도에 나온지 혹시 아세요?
7년 전.
7년 전? 조금 비슷한데? 9년 전? 자, 여기서 정확한 연을 얘기하시는 분에게 제가 특별히 사은품 하나 드리겠습니다.
2013년.
정답입니다. 자, 여기서 혹시 부연 설명할 거 있어요? 몇 월?
6월입니다.
7월입니다. LG전자에서 2013년 7월 양문형 냉장고로 최초로 해서 얼음정수기가 나왔습니다. 현재 저희 매장에는 전시는 안 돼 있지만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말하는 얼음정수기 냉장고도 나왔습니다. 자, 얼음정수기 냉장고인데요. 자, 얼음정수기는 크게 제가 CSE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CSE, 뭘까요? 제가 약자만 얘기를 했는데.
C는 컬러 아닙니까?
컬러 틀렸어요. 점장님?
컨트롤?
틀렸습니다. 클린입니다. 예, 자, S는 뭐냐면 스페이스, 공간을 아껴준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E는 마지막으로 에너지 절약된다. 오늘 요 세 가지 컨셉으로 해서 제가 여름 정수기 냉장고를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냉장 타입의 얼음 정수기 냉장고인데요. 용량은 824리터입니다. 824리터고, 그 다음에 이제 양문형도 있지만 양문형은 패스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클린이라고 했는데 이 얼음 정수기 냉장고 쓰게 되면 갖게 된 혜택이 1년 동안 공짜로 혜택을 고객님한테 제공을 합니다. 어떤 혜택이 있냐면 일단은 이게 정수기잖아요. 1년 동안 무상으로 LG 헬스케어 매니저가 고객님 집에 방문해서 공짜로 관리를 해줍니다. 3개월에 한 번씩 방문을 해서 물이 달리는 직수관, 요것을 고온, 고압으로 세척 살균합니다. 자, 이렇게 아래를 열게 되면 일반 냉장고와 좀 틀리게 생겼습니다. 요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auto ice maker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Auto ice maker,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어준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열게 되면 이쪽에 얼음이 얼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얼음이 얼려지게 되면 얼음 드시고 싶으실 때 편하게 이렇게 눌러서 드시면 얼음이 편하게 나옵니다. 정수기다 보니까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총 여기에는 필터가 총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Pre carbon 필터, 그다음 post carbon 필터, UF 필터 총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 뭐든지 그렇잖아요. 자사에서 물건을 만든 다음에 자사에서 인증을 받게 되면 그 제품을 신뢰할 수가 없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LG에서 만들어서 한국건설생활환경연구원에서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안심하시고 드셔도 되고요. 두 번째, 자, 보통 우리가 얼음 정수기다, 정수기다 하가 됐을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바로 이 냉장고는 여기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얼음은 과연 깨끗한지, 굉장히 그게 좀 질문들이 많이 오셨거든요. 이 같은 경우에 셀프 케어를 해가지고요, 자기가 원할 때마다 한번 누르게 되면 여기 코크가 살균 이렇게 토출구 끝까지 99.99% 살균이 됩니다. 그 다음에 LG 헬스케어 매니저 방문을 하게 되면 그냥 외관 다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어서 여기까지 전부 다 살균을 해줍니다. 굉장히 안심하고 깨끗하게 먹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스페이스입니다. 공간입니다. 자, 우리 요즘에 신혼부부들한테 과연 30평대 아파트가 <laughs> 과연 들어갈 집이 얼마나 될까요? 보통 20평대, 좀 낮으면 뭐 10평 후반대에서 시작을 하시는데, 냉장고 따로 쓰고 정수기까지 같이 쓰게 된다면 주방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그러한 것들이 이렇게 정수기가 들어있으니까 그런 공간적인 면에서 좀 활용할 수가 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사실 30평대 아파트긴 하지만 조금 특이하게 주방이 좀 약하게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하고 올해 4월에 얼음 정수기 냉장고를 구입을 했는데, 기존에 있던 정수기를 치우고 그 자리에다가 제가 뭐를 넣었냐면 식기세척기를 넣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와이프한테 당연히 고운 말이 나가게 되고 가정이 굉장히 화목해졌죠. 자, 이런 공간을 아낌으로 인해 가지고 주방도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 주부님들이 훨씬 더 즐거운 마음으로 가족들을 위해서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E인데요. E, 에너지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 다른 냉장고가 있는데 이 냉장고가 1년에 소비하는 그 전기세가 약 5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얼음정수기 같은 경우에 1년에 67,000원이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같이 사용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 냉장고를 혼자 사용했을 때 10년 동안 내가 전기세를 얼마큼 덜 내냐면 약 27%를 아끼게 됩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굉장히 좋은 거죠. 전기세를 덜 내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양문형에도 얼음정수기 냉장고가 있고 상냉장고에도 얼음정수기 냉장고가 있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양문형에 들어가는 얼음정수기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정수밖에 안 됩니다. 정량 토출이 안 돼요. 근데 상냉장에 들어가는 얼음정수기는 이렇게 120, 500ml, 1리터 연속 냉수, 이렇게 정수하고 냉수를 이렇게 내가 원할 때마다 따로 선택하는 게 가능합니다. 상냉장고 같은 경우에 이런 냄비 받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물 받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여기서 살짝 넌센스인데요. 라면은 누가 끓여주는 게 제일 맛있나요?
남이 끓여준 게 제일 맛있습니다.
그쵸? 두 번째, 이 얼음정수 냉장고를 구입을 하게 되면 그러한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500ml를 바로 정량으로 토출할 수 있거든요. 라면이 550ml예요. 근데 그렇게 끓이면 살짝 싱겁거든요. 근데 500ml로 놓고 먹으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얼음 정수기 냉장고를 보여드렸는데요. 혹시 뭐 이렇게 좀 질문 사항 같은 거 있어요? 뭐 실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좀 설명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네.
일단 1년간 무상 케어를 받고 난 뒤에 그 이후에는 관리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예. 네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자, 15,900원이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네요. 15,900원이고, 그리고 현재 롯데카드하고 제휴가 돼 있어서, 제휴카드 혜택처럼 해서 쓰시게 되면은 월 2,900원만 내셔도 됩니다. 30만원 쓰는 조건으로 해서 3년 동안 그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을까요?
케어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아, 케어 주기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자, LG 정수기가 타 정수기들 비해서 처음에 앞섰던 게 뭐냐면 바로, 예, 방문 주기였습니다. 3개월입니다. 동일하게.
직수 방식이라고 하셨는데 저수조는 전혀 없는 방식인가요?
네. 제가 설치하는 걸 봤는데요. 직수라고 기사님이 얘기하셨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설명할 때도 얼음 정수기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일반 소비자들한테 이 얼음을 어필할 때 이 얼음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소구할 만한 더 좋은 그런 이제 설명 방법이 있는지 한번, 예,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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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얼음이 있으면은, 일단 제 생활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와이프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데, 그러니까 항상 얼음이 늘 준비가 있으니까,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주면 와이프도 좋아하고. 두 번째, 이제 얼음이 있으면은 내가 조리할 요리들이 굉장히 많죠. 뭐 비빔면을 해도 항상 늘 탱글탱글하게 먹을 수 있고, 그다음 오이는 꼭 대 먹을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얼음을 많이 안 먹는 편인데 이제 한번 이용을 하게 되면은 자주 또 이용하게 되겠네요.
네.
생활 패턴도 많이 바뀌게.
생활 패턴이 정말 많이 바뀝니다. 네, 좀 먹는 술도 달라졌어요.
<laughs> 그렇군요.
<laughs> 먹는 술 달라졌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기 정수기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냉장고에 수납 공간이 적어지진 않나요?
아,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수납 공간이 줄어들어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요 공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auto ice maker가 있다 보니까, 다른 냉장고에 비해서 여기에 이제 수납 공간이 작아졌어요. 하지만 장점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일반 상냉장고 타입 같은 냉장고들 경우에는 여기에 이지 아이스 메이커가 있다 보니까 요 공간을 죽여야 되고, 당연히 여기 꺼내기가 또 어렵죠. 근데 얼음 정수기 냉장고 쓰게 되면 이 공간이 풀로 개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많은 것들을 적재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살짝 애주가인데 술안주들이 좀 많이 있죠, 여기에. 네. 그리고 또 질문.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매직 스페이스에서 관해서 좀 더 좋은 장점이 또 있을까요?
네. 아, 그렇죠. 일단 LG 냉장고 하게 되면 매직 스페이스를 빼놓을 수가 없죠.
자, 기존에 있었던 홈바가 요만한 사이즈였는데 홈바를 이렇게 3배 이상 키워놨고, 이 얼음 정수기 나오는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노콘이라는 매직 스페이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매직 스페이스가 있으면은 좋았던 게 뭐냐면 내가 자주 자주 빼먹는 것들을 여기다가 놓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고, 냉장고를 이렇게 이 문만 열어도 그냥 바로 시원한 걸 꺼내 먹을 수 있고, 그만큼 개폐가 좀 덜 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 있는 컴프레셔에도 수명 연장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수명 연장이 된다는 건 고객님 돈을 아끼실 수 있다는 거, 그런 거죠. 자, 이상으로 얼음 정수기 냉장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